안박사 정보 코너예요. 초등학교 4학년이 되면 장래 자신의 직업 탐색을 시작할 때입니다. 안녕 친구들. 그리고 우리 멋진 부모님들, 오늘 우리는 아주 특별하고 신나는 여행을 떠날 거예요. 바로 미래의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죠. 여러분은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 씩씩한 운동선수? 아픈 사람을 고쳐주는 의사? 아니면 요즘 제일 인기 많은 유튜버나 크리에이터? 어떤 꿈이든 정말 멋져요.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건 마치 보물찾기 같아요. 직업선택 학과선택 책은 여러분 미래의 직업을 찾는 보물찾는 지도예요. 오늘 그 보물찾기 지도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여러분의 여행 목적지 미래 직업을 선택하는 정확한 방법은 먼저 자신을 정확하게 안 다음에 자신에게 맞는 직업 정보를 정확히 조사하여 취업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친구들, 왜 일찍부터 우리 꿈을 찾아야 할까요? 마치 작은 묘목을 심는 것과 같아요. 튼튼한 나무로 자라려면 묘목 때부터 좋은 흙, 충분한 물, 햇빛, 좋은 공기가 필요하지요. 그리고 묘목 같은 어린이는 부모의 적절한 지지대가 필요해요. 만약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잘 모른 채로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누나들이 힘들게 직장을 구해도 3년 안에 80%나 그만둔대요. 너무 아깝죠? 직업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으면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즐겁게 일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지금부터 나만의 좋은 직업을 찾아보는 거예요. 부모는 아이를 도와주고요. 자, 그럼 나만의 슈퍼파워를 발견하는 즐거운 테스트를 해볼까요? 짜잔! 여기 커리어넷이라는 멋진 웹사이트가 있어요. 핸드폰 앱으로도 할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 누구나 무료로 자기 자신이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답니다. 먼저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을 위한 진로흥미탐색 검사가 있어요. 이 검사를 하면 내 성격이 어떤지 6가지 귀여운 이름으로 알려줘요. 예를 들어 만들기를 좋아하는 친구는 뚝딱이, 새로운 걸 찾아다니는 친구는 탐험이, 친구들을 돕는 걸 좋아하는 친구는 친절이처럼요. 그 직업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하면 그 직업을 가질 수 있는지, 심지어 돈은 얼마나 버는지까지 동영상으로 보여준대요. 정말 신기하죠? 우리 초등학교 고학년 친구들을 위한 진로흥미 탐색 검사도 있어요. 이 검사는 심리학자 홀랜드 아저씨가 만든 건데 내 흥미를 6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나에게 딱 맞는 직업을 추천해줘요. 몸으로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친구는 현실형이라서 운동선수나 기술자가 어울리고, 궁금한 걸 파고드는 걸 좋아하는 친구는 탐구형이라서 과학자나 심리학자가 될 수 있대요. 그림이나 음악처럼 창의적인 걸 좋아하는 친구는 예술형이겠죠.
그런데 친구들, 우리 마음은 자라면서 조금씩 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검사 결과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매년 여름방학이 시작되면 한 번씩 해보면서 내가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어때요? 나만의 슈퍼파워를 찾는 거 정말 재미있겠죠? 부모님은 아이가 장래 직업에 관심 갖고 탐구하도록 방학 때 아이가 스스로 검사하고 그 결과로 나온 직업을 자세히 조사해보도록 동기부여를 하세요. 물론 격려도 하고요. 또 부모님 하시는 일을 물려받는 것도 직업 선택의 방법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떤 직업을 선택하든 꼭 필요한 세 가지 마법 열쇠가 있어요. 이 열쇠만 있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답니다. 첫 번째 마법 열쇠는 바로 자신감이에요. 나는 할 수 있어 하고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죠. 자전거를 배우다 넘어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서면 돼. 하고 용기를 내는 것처럼요. 부모님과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많이 칭찬해주고 작은 성공을 경험하게 해주면 자신감이 쑥쑥 자랄 거예요. 두 번째 마법 열쇠는 사회성이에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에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같이 퍼즐을 맞추거나 팀으로 운동하는 것처럼요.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능력, 사회성이 직장에서 성공하는데 85%나 중요하대요. 정말 대단하죠? 마지막 세 번째 마법 열쇠는 인내심이에요. 피아노 연습이 힘들거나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때 조금만 더 하는 마음이 바로 인내심이죠. 이때 부모님이 조금 더 격려해주면 우리 친구들의 인내심도 튼튼해질 거예요. 자신감, 사회성, 인내심 이 세 가지 마법 열쇠만 있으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꿈이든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꿈을 찾아가는 여행에서 가장 든든한 가이드는 바로 부모님과 선생님이에요. 부모님이 대신 꿈을 정해주기보다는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해요. 지역별로 우리 친구들이 다양한 직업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어요. 경기도 성남에 있는 한국잡월드에 가면 여러 가지 직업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대요. 지방에서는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진로체험센터가 있답니다. 요리사도 되어보고 의사도 되어보고 정말 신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우리 친구들이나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꿈을 어떻게 찾아줄까? 어떤 직업이 나에게 맞을까? 하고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책에는 우리 친구들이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어떤 직업이 나에게 맞는지 찾아보는 아주 특별한 방법들이 담겨 있어요.
부모님과 함께 이 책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의 멋진 미래를 함께 그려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거예요. 이 책의 저자는 대학교에서 25년간 학생들을 지도한 경험을 가진 안종수 교수, 서울대 안진표 박사, 세계선거기구 협회 안홍표, 박슬기 유치원 전문가가 협력해 저술한 직업 선택에 관한 책입니다. 이 책에는 부모님들에게 필요한 좋은 정보뿐만 아니라 한국의 전체 직업 종류, 국가 자격증 종류, 미래 직업 루트 등 보물 같은 정보가 가득해요. 자, 친구들. 오늘 미래의 나를 찾아 떠나는 신나는 여행 어땠나요? 직업을 선택하는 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나를 계속 알아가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멋진 여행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자신을 믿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떤 꿈이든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놀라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지금부터 신나는 꿈찾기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